아닌가 생각합니다. 우리 선생님들한테서 오늘 공통적으로 느낄 수 있는 색깔이 무슨 색깔일까요? 네, 오늘은 바로 레드 데이로 우리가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흠뻑 느끼시도록 준비했습니다. 아직도 들어오려면 더 남았는데 박수 많이 쳐주세요. 우리 어린이들이 다래복을 입으면 태도가 달라집니다. 올해는 한 명도 그런 아이는 없었어요. 다래복이 뭐 불편해요 이런 아이 없었어요. 이제는 우리 아이들이 예의를 갖추고 또 자기의 몸과 마음을 갖추고 싶을 때 이 다래복을 입혀놓으면 모습이 달라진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. 자, 우리 선생님들 모두 들어가서 같이 서겠습니다. 정서영 선생님도 앞에 서주세요. 앞에 서주세요. 네. 자, 이제 원장님 얘기할 건데 잘 들어봐. 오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엄마 아빠 모두가 오셔서 너희들의 훌륭한 연주를 다 들으셨어요. 고맙지요? 이렇게 고마우신 분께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합창으로 이제 노래를 선물해 드릴 텐데 잘 할 수 있겠어요? 그러면 멋지게 서봐야지. 자, 차렷 인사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. 우리 어린이들이 들려드릴 곡목은